했습니다. 2769님께서 남겨주셨고요. 종목명은 SK, 매수가는 21만 3,100원에 비중 10% 가지고 계시다고 보내주셨습니다. 질문까지 함께 주셨는데요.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는데 주가는 힘이 없네요. 손절, 홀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질문 남겨주셨습니다. 외국인 매수세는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또 시원하게 오르지 않는 건지 이렇게 궁금하다 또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파트너님, 이 종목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?
SK는 지주사죠. 상법 개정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움직임이 나왔어요. 자, 뭐 나온 거 있나요? 상법 개정 짠! 하고 됐나요? 안 됐죠. 아직 진행 중이죠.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있겠죠. 두 번째, <clears throat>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는데 주가는 못 올라간다. 자, 외국인들 매수하긴 했지만 지금 팔았다가 매수했다가 이렇게 하고 있죠. 자, 상법 개정에 수혜주는 지주사가 맞습니다. 맞는데 문제는 너무 비싸게 산 게 문제예요. 요거 다시 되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지주사 같은 경우에 장점이 고배당이다라는 게 장점이었잖아요. 근데 주가가 많이 올라서 배당에 대한 매력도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. 전략은 나 이거 길게 봤어 라고 하게 된다라면 보유가 맞아요. 그리고 밀려오게 되면 요거 요 자리 때까지 만약에 다시 밀린다. 19만 원 이하로 요거 여기 내려오면 여기 더 사는 거예요. 이건 더 사는 겁니다. 여기. 근데 나는 짧게 봤어 라고 하게 되면 그때는 요 22만 원, 23만 원짜리 때까지는 다시 움직일 거예요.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도 수익은 내고 나올 수 있으니까 나는 단기적으로 본 건지 좀 여유 있게 본 건지 요걸 판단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오늘의 사연 만나봤고요. 저희 12시부터 상담 접수 받고 있습니다. 빠르게 연락 주실수록 채택될 확률 높아지니까요. 이 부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본방 사수하시면서 여러분의 종목들 사이다 같은 전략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잠시 후 파트너님의